저 퇴근해 보겠습니다.
어, 윤대리 수고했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뭐지 이거? 그랜저인가?
네, 맞습니다. 바로 그랜저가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바로 한번 실내로 가보시죠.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내부를 보시면은 아, 조금 노후가 됐어요. 가죽도 많이 뜨고, 그래서 우아하신 차주분께서 또 우아한 차를 만들어 달라 라고 부탁을 하셔서 저희 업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어, 이 차의 작업 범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전체 작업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전체 작업이라 하면은 도어, 시트, 콘솔 박스, 핸들 다 들어가고요. 위에 천장까지 들어갑니다. 한번 좋은 결과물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콘솔이 탈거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피스를 풀어야 얘가 나옵니다.
위로.
됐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벤치프레스 한번 보여줘. 확실히 시답근이야.
저는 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제일 힘듭니다. 그만 내려가세요, 이사님. <laughs> 저 목이 꺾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무슨 사건이죠?
누군가 후방 카메라 작업을 이상하게 해놔서 배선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이고야.
이 차를 전에 작업했던 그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실 바랍니다. 그럼 저 놓을게요. 드디어 그 녀석이 나옵니다.
이 악귀 자식.
이 녀석입니다.
저 세, 세레머니.
따라다따따 따라다라다라.
바닥에 내려봐봐.
어, 여기서 끝.
나도 나도.
대시보드를 분해까지 전부 다 완료를 한 상태고, 이 대시보드에 이제 본드를 뿌려서 가죽을 입힐 겁니다. 근데 가죽을 입히기 전까지 사포질을 얼마나 저희가 꼼꼼히 하는지 사포질 에이에스엠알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사포질 해보겠습니다.
자, 총 사십 분의 사포질 시간이었습니다. 그랜저 대시보드인데요. 와, 이게 진짜 굴곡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이런 부분은 어떻게 붙여나가야 될지 벌써부터 좀 걱정이 되는데요. 저희는 또 이런 어려운 부분 붙이는 거 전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려운 대시보드를 지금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드디어 이 어려운 대시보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유격 하나도 없고요. 전부 다 잘 껴졌습니다. 이게 이제 씌워졌을 때 모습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선을 딱 맞춰서.
와우.
자, 천장을 내려보겠습니다.
찬란하게 빛난 우린 좋은 안녕 중에 고맙단 말 대신 전할게. Goodbye, goodbye, yeah. 안녕은 우릴 아프게 하지만 우아할 거야. 나 땅을 치고 후회하도록 난 크게 웃어줘. Goodbye. 세상이 나를 뻔히 내려다봐도 내 편이 돼줄 사람 하나 없어도 Don't worry, It's okay. 난 내 곁에 있을게. I'll be on my side instead of you. 안녕은 나를 아프게 하지만 웃어볼 거야. 땅을 치고 후회해도 좋아. 우리 이렇게 goodbye. 후회조차도 goodbye.
A few moments later.
자, 천장 작업이 완료돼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음.
오케이. 오케이.
네, 드디어 그랜저 HG 작업이 전부 다 끝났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분께서 특별한 애정이 있는 차예요. 왜냐면은 엔진이나 이런 부분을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하셨대요. 구동계통 쪽을 전부 다 손을 보셨는데 아쉽게도 이제 실내가 세월의 흔적을 피할 수 없어서 좀 노후가 많이 되었고, 우레탄 같은 경우도 때가 많이 타서 지울 수 없는 상황인데 저희가 가죽으로 교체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러 가시죠. 보이십니까? 정말 예쁩니다. 예, 작업 범위는 저희 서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대시보드 상부 작업, 스티치 라인들과 곡면 부분 들뜸없이 정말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뒤에 부품들과 정말 잘 어우러져 있고, 그리고 대시보드 상부 외에도 이 하부 쪽 여기 재봉 라인 다 살려가지고 이 크러쉬 베드 쪽도 일체감 있게 이런 잘 보이지 않는 마감 라인들조차 깔끔하게 다 말아 넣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다시방 부분도 열었을 때 이 안쪽 마감 부분까지 깔끔하게 말아 넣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핸들 부분. 야, 이 핸들 부분도 일체감 있게 다이아 스티치 한 땀 한 땀 넣어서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야, 이게 진짜 이 색상 자체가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랙과 토페 색상과 초코 색상, 세 개 색상이 조화를 어우러서 정말 완벽한 실내를 이루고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죠. 잠깐만 뺏어가겠습니다. 예. 와, 이 스웨이드 정말 예쁘죠. 예. 선바이저도 필러 부분도 작업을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전부 마무리했는데요. 이상으로 서린이었고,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예쁜 차량을 작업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